안녕하세요. 머리하는 숑이입니다. 오늘은 지난 영상, 잊혀지고 있는 영상, 1년도 더 된 것 같은 영상, 그런 영상 제가 꺼내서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곱창끈이나 머리끈 묶어준 다음에 머리 조금씩 나눠서 머리끈이나 곱창끈 사이에 넣어서 빼줄게요. 모든 분들이 저 처음부터 머리 잘 묶은 줄 아시는데 사실은 처음부터 저도 잘 묶지 못했답니다. 근데 워낙 머리를 시간 날 때마다 많이 묶어보고 연습해보고 좀 아이디어 내려면 많이 연습해야 되니까 그렇다 보니까 좀 매끄럽게 잘 묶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머리가 어느 정도 넣어서 빼줬다면 여기 층진 부분은 머리가 지저분하지 않게 한번 묶은 다음에 남은 머리가 길다면 한 번 더 공간 사이에 넣어서 빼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머리가 짧다면 안쪽으로 숨겨서 실핀으로 고정해 주셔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모양 어느 정도 만들어 주셨다면 머리 살짝 벌려서 끝부분은 삐져나올 수 있으니까 실핀으로 고정해 주면 좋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머리도 꾸안꾸 느낌으로 한번 묶어볼게요. 머리 반묶음 해준 상태고요. 남은 머리 한 번 더 고무줄 아니면 머리끈으로 묶어주시면 돼요. 그런 다음 윗부분 묶어주시면 되는데 이거는 머리 길이에 따라서 묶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가운데 공간 사이에 넣어서 빼주시면 돼요. 밑에 머리 양쪽에서 비틀어서 위로 올려서 서로 교차시켜서 위에서 그대로 내려주시면 돼요. 삐져나오는 머리 일단 무시하세요. 고무줄로 묶어줄게요. 묶어서 한 번 더 벌려서 이제 남은 머리 안쪽으로 넣으면 머리가 약간 밑으로 내려오면서 좀 모양이 자리가 잡히죠. 안쪽까지 숨겨준 다음에 고무줄 하나 더 준비해 줄게요. 물론 이 부분은 그냥 실핀으로 고정해 주셔도 돼요. 그래서 모양 어느 정도 잡아서 실핀으로 모양 잡아서 스프레이 뿌리셔서 마무리 해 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좀 자연스러운 느낌 좋아하시면 이렇게 그냥 고무줄로 중간 정도 이렇게 묶어서 좀 자연스럽게 마무리 해 주셔도 될 것 같아요. 세 번째 머리는 머리 반만 나눠서 밑에 한쪽 머리만 이 끝부분 묶어줬어요. 그런 다음에 앞쪽에서 해서 잘 안 보이죠? 공간 사이에 넣어서 계속 반복해서 빼주시면 되고요. 머리 길이에 따라서 계속 해주세요. 느슨하지 않게 계속 짱짱하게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이제 해준 머리 한 바퀴 돌려줄게요. 머리를 감싸듯이 머리 길이에 따라서 두 번이든 세 번이든 계속 돌려주세요.
돌려서 이렇게 돌려준 다음에 머리 하나를 모아서 고무줄이나 머리끈으로 한 번 더 묶어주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한 번 더 벌려서 머리 조금씩 빼서 자연스럽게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약간 조금 헤어 장식해서 마무리 해주시면 더 예쁠 것 같아요. 세 번째 머리도 이때는 쉽게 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laughs> 응용해서 예쁘게 묶어보세요.